안녕하세요. 비티엑스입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십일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그의 왕조를 세우실 뿐만 아니라 그 후손이 왕위를 영원히 이어갈 것이라고 약속하셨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 왕가의 후손이 진멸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합과 이세벨의 딸이요 아하시야의 모친 아달랴가 그 아들 아하시야 왕이 죽자 유다의 왕손들을 진멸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다윗의 자손을 멸절시키려는 시도는 하나님에 대한 명백한 반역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한 사람을 극적으로 살려두셔서 다윗 왕조가 이어지게 하셨습니다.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왕손이 바로 요아스입니다. 그는 고모 여호사바의 기지로 죽음을 모면하여 육 년 동안 성전에 숨어서 생존하게 된 것이죠. 한 사람이 다윗의 자손을 살려내는 역할을 합니다만 이것을 가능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다윗과 맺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고 계셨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육 년의 세월이 흐른 뒤 여호야다 제사장이 일곱 살이 된 왕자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기 위해서 백부장들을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맹세케 한 후에 다윗의 자손 왕자를 보입니다. 아마도 이들은 유다의 왕실에 다윗의 자손이 남아있다는 사실에 놀라고 감격하였을 것입니다. 여호야다는 요아스를 즉위시키려는 거사를 안식일에 거행하려고 했습니다. 안식일에는 많은 사람들이 성전을 찾아올 것이므로 많은 백성들에게 알릴 기회로 만들고자 한 것입니다. 여호야다는 안식일에 들어온 군인들은 왕궁을 지키고 출번하는 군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라고 지시합니다. 여호야다는 하나님의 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다윗 왕의 창과 방패는 다시금 다윗 왕가를 재건한다는 상징적인 무기로서 군사들에게 큰 동기를 부여했을 것입니다. 무장한 군인들의 호위를 받으며 드디어 요아스 왕자가 등장합니다. 여호야다가 일곱 살이 된 왕자에게 왕관을 씌우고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을 삼았습니다. 왕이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 속에서 즉위한 것입니다. 백성들의 환호 소리에 급히 성전으로 달려온 아달랴는 이미 어린 요아스가 왕위에 오른 것을 확인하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반역이라고 외쳤던 아달랴는 말들이 왕궁으로 드나드는 길에서 종말을 맞이합니다. 그녀의 어머니 이세벨의 시체 위에 말이 밟고 지나갔던 모습과 겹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여 육 년간 지속되었던 아달랴의 통치도 막을 내린 것이지요. 여호야다는 이후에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백성들과 왕 사이에도 언약을 맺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그들의 왕이시요 주인 되심을 확인하게 했습니다. 그리고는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을 허물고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렸습니다. 바알의 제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처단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 앞에는 경비병들을 배치합니다. 아달랴라는 큰 영적 방해물이 제거되었기에 그제서야 유다의 기쁨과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이와 같이 위기를 맞은 것 같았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십 절 이하입니다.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 땅을 적셔서 싹이 돋아 열매를 맺게 하고 씨 뿌리는 사람에게 씨앗을 주고 사람에게 먹거리를 주고 나서야 그 근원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나의 입에서 나가는 말도 내가 뜻하는 바를 이루고 나서야, 내가 하라고 보낸 일을 성취하고 나서야 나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따라서 하나님은 왕 같은 제사장들인 성도들을 악한 세력으로부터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들인 성도들을 불꽃 같은 눈으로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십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 이하입니다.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겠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담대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다. 누가 감히 내게 손댈 수 있으랴.